<clears throat> 그날 말이죠. 참 날씨가 어찌나 좋던지 진짜 복 터졌다고 생각했다니까요. 비도 안 오고 손님도 줄줄이 타고 콧노래까지 나왔다는 거. 맞아요. 근데 내 인생 그렇게 기분 좋았던 날이 세상에서 제일 고약한 날이 될 줄이야. 아침에 그 사람이 말했잖아요. 오늘은 좀 일찍 들어와요. 내가 그걸 듣긴 했는지 못 들은 척 한 건지. 그냥 운수가 좋으니까 돈이 보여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몰랐어요. 설렁탕 사들고 나 그렇게 큰 소리 치면서 들어갔다니까요. 근데 <laughs> 대답이 없더군요. 숨이 이미 끊겼더군요.
하루 한 편, 생각 하나. 책조금.